약 138억 년 전 아무것도 없던 무의 공간에서 갑자기 일어난 한 번의 폭발. 그 폭발은 수많은 별과 행성을 만들어냈고 결국 지구와 우리 인간을 이 자리까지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의문이 들지 않나요? 왜 하필 지구였을까? 또 왜 하필 인간이었을까? 마치 누군가가 잘 짜놓은 각본처럼 모든 것이 너무나도 정교하게 맞아떨어져 있죠. 혹시 이 세상이 애초에 누군가의 설계대로 만들어진 시뮬레이션이라면 어떨까요? 자, 황당해 보이지만 이 질문을 진지하게 고민한 사람은 의외로 아주 많습니다. 일론머스크, 닉 보스트롬, 닐 타이슨 같은 세계적 지성들이 우리가 시뮬레이션 속에 살고 있을 확률이 훨씬 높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게다가 빛의 본질을 두고 싸워온 뉴턴과 아인슈타인, 그리고 양자역학의 미스터리를 밝혀낸 수많은 과학자들까지 이 시뮬레이션 가설과 묘하게 맞닿아 있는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과연 우리가 믿고 있는 이 현실은 진짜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프로그램에 불과할까요? 지금부터 그 흥미로운 이야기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 그저 프로그램일 수 있다는 상상은 아주 오래전부터 있어 왔습니다. 기원전 4세기 고대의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은 이런 비유를 남겼습니다. 동굴 안에서 태어나 바깥 세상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수많은 죄수들이 벽에 비치는 그림자만을 현실이라 믿으며 살아간다는 이야기였죠. 플라톤은 이를 통해 말했습니다. 인간이 보고 믿는 현실이란 어쩌면 진실의 그림자일 뿐일 수도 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플라톤은 이 생각을 인식론, 즉 우리는 무엇을 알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으로 발전시켰습니다. 그가 말한 이데아의 세계 역시 지금 우리가 보고 만지는 세계는 불완전하고 가짜이며 진정한 이데아는 보이지 않는 이상적인 세계에 존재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철학적 사유는 이후 수천 년 동안 인간의 상상력과 과학의 발전에도 계속 영향을 미쳤습니다. 지금 내가 보는 것이 진짜일까? 라는 질문을 끝내 포기하지 못한 이유죠. 그리고 2003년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철학자 닉 보스트롬은 이 의문을 현대 기술 수준으로 연결해 버립니다. 그는 다음과 같은 전제를 세웠습니다. 첫째, 인류는 언젠가 고도화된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 있다.
둘째, 그렇게 만든 시뮬레이션 안에는 의식을 가진 존재를 구현할 수 있다. 셋째, 그러면 시뮬레이션 안의 존재들조차 자신들이 시뮬레이션 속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없을 것이다. 자, 즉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도 그런 시뮬레이션 중 하나일 확률이 높다는 결론이었죠. 보스트롬은 이를 논문으로 발표하면서 시뮬레이션 논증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논문은 철학계뿐 아니라 물리학계, 컴퓨터 공학자들에게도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이 주장을 대중적으로 더 유명하게 만든 사람은 바로 ElonMusk 형이었습니다. 머스크 형은 이렇게 말했죠. 우리가 40년 만에 옛날 흑백 게임에서 지금의 가상현실까지 발전한 걸 보면 앞으로 수천 년 뒤에는 얼마나 더 대단할지 상상조차 하기 어렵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미 그런 기술을 가진 존재가 우리를 시뮬레이션하고 있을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얘기다. 라고 말이죠. 조금 쉽게 말하면 우리의 현실이 진짜가 아닐 확률이 진짜일 확률보다 훨씬 더 높다라고 말한 겁니다. 실제로 머스크는 인터뷰에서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가짜일 가능성이 거의 100%에 가깝다라는 식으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허무맹랑하게 느껴지지만 적어도 생각해볼 가치는 있다라고 고개를 끄덕이는 과학자들도 있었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왜 과학자들이 이 시뮬레이션 가설을 부정하지 못하는 걸까요? 그 중심에는 바로 양자역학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중슬릿 실험이라는 유명한 실험을 소개해 볼게요. 자, 총알을 쏘듯 아주 작은 전자나 빛을 두 개의 틈에 쏘게 되면 당연히 두 줄의 자국이 남아야 맞겠죠. 그런데 실험 결과는 이상했습니다. 벽 뒤에는 여러 줄의 무늬가 생겨났습니다. 마치 파도처럼 여러 곳에 다 번져나간 흔적이 있었죠. 어? 왜 총알을 쐈는데 파도처럼 퍼지지? 과학자들도 당황해했습니다. 그래서 전자가 지나가는 순간을 관찰하기 위해 카메라를 달아봤습니다. 그러자 정말 이상하게도 전자가 다시 총알처럼 두 줄만 딱 남기는 겁니다. 즉, 이 빛이 관찰하고 있으면 입자의 형태로, 보고 있지 않으면 파동의 형태로 나타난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과학자들은 이렇게 상상했습니다. 혹시 우리가 보고 있을 때만 이 우주가 현실처럼 렌더링, 즉 그려지고 계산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죠. 이런 현상은 요즘 게임을 예로 들면 이해가 더 쉽습니다. 예를 들어 마인크래프트를 할 때 당신이 바라보는 화면 근처만 자세히 그려지고 멀리 있는 지역은 아예 만들어지지 않죠. 왜냐하면 컴퓨터가 모든 것을 한꺼번에 계산하기에는 자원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플레이어가 그곳으로 다가갈 때만 비로소 건물이나 나무가 렌더링 됩니다. 마치 이 세상도 우리가 관찰해야만 현실처럼 모습을 갖추는 게임과 비슷하지 않을까요? 이런 비슷한 패턴이 양자역학 실험에서도 나타나게 되니까 일부 과학자들은 혹시 우리가 살고 있는 곳도 고도의 프로그램이 아닐까라는 의심을 거두지 못하는 겁니다. 아직 증거라고 하기엔 부족하지만 이런 게임 같은 단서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 과학자들도 완전히 부정하지는 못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매력적이면서도 충격적인 시뮬레이션 가설을 아직까지 아무도 증명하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하면서도 무섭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관찰 도구나 실험 장치조차 이미 시뮬레이션의 일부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태양이 진짜인지 확인해 보자 라고 해서 카메라를 설치한다고 가정해 보죠. 하지만 만약 이 세상이 시뮬레이션이라면 그 카메라조차도 이미 시뮬레이션의 일부일 뿐입니다. 결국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장비가 프로그램 속에 있다면 절대 바깥 세상과 구분할 수 없습니다. 마치 게임 속 캐릭터가 자기 세상이 프로그램인지 아닌지를 알아낼 수 없는 것과 같은 논리가 되겠죠. 사실 과학자들도 이 시뮬레이션 가설을 확인해 보려고 여러 가지 실험을 시도했습니다. 먼저 개념 하나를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시뮬레이션 가설에서 자주 거론되는 흥미로운 개념이 바로 우주의 해상도, 다시 말해 픽셀 이야기죠. 여러분이 하는 게임을 떠올려 보십시오. 아무리 실감나는 그래픽이라도 가까이 확대하다 보면 결국 조그만 네모칸, 즉 픽셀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우주도 아무리 연속적으로 보인다 해도 극도로 작게 확대해 보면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최소 단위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플랑크 길이나 플랑크 시간 같은 값이 그렇습니다. 이보다 작게는 물리적으로 의미를 부여할 수 없다고 하죠. 어떤 과학자들은 이걸 아예 우주의 픽셀이라고 부릅니다. 즉 우주에도 해상도가 있다면 이건 디지털 세계가 아닐까라는 상상을 부르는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정말 그런 픽셀의 흔적이 존재하는지 실제로 찾아보려 했습니다. 2012년 미국의 물리학자 사일러스 빈 팀은 초고에너지 우주선을 이용해 공간을 매우 정밀하게 살펴봤습니다. 만약 우주가 디지털 프로그램이라면 픽셀처럼 어느 순간 각져 있거나 부드럽지 못한 격자 무늬가 발견될 거라고 예상한 거죠. 마치 게임에서 렌더링 오류나 해상도가 낮은 구역에서 깨짐 현상이 보이듯이 우주에서도 그런 패턴을 찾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확인하고 싶었던 겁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런 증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적어도 당시 기술로는 우주의 픽셀을 발견하지 못한 셈이었죠.
그리고 2020년에 진행된 한 철학 물리학 국제학회 설문조사 결과도 흥미롭습니다. 전문가 233명을 대상으로 시뮬레이션 가설이 과학적으로 의미 있다고 보는가? 라는 질문을 던졌는데요. 약 31% 정도는 충분히 상상 가능한 가설이며 연구해볼 가치는 있다 라고 답했지만, 반대로 69%의 정도는 증명할 수 없고 검증이 불가능하니 과학적으로는 의미가 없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것은 시뮬레이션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에서 이것을 증명할 수 없기 때문에 과학적으로는 의미가 없다라는 뜻이죠. 자, 그렇다면 만약 정말로 이 세계가 시뮬레이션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많은 과학자들은 설령 시뮬레이션 속에 살고 있다고 해도 우리의 경험은 실제와 다를 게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느끼는 즐거움, 슬픔, 고통, 행복 같은 감정은 어쨌든 이 안에서 분명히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VR 게임 속 캐릭터라도 울고 웃을 수 있고 상처를 입으면 고통을 느낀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것이 프로그램이 만든 반응에 불과할 뿐이더라도.
당사자에게는 철저하게 사실인 셈이죠. 과학자들도 이 부분을 중요하게 강조합니다. 철학자 데카르트의 말처럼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우리가 의식을 갖고 있고 스스로 생각한다는 것만큼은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 만약 정말 시뮬레이션이라면
누군가가 실험을 실패해서.
우리의 세상이 갑자기 꺼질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불안감을 가지는 사람도 있죠. 이런 공포에 대해서 과학자들은 상대적으로 차분한 태도를 보입니다. 왜냐하면 시뮬레이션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길이 없으니 현재를 살아가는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실제로 철학자 닉 보스트롬도 어차피 우리가 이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면 이것이 프로그램이든 현실이든 우리의 감정과 선택은 가치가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물리학자 중 일부는 지금의 물리 법칙이 우리의 세계를 잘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시뮬레이션을 의심하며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볼 이유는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이곳이 가상세계이든 현실이든 우리가 직접 느끼고 경험하는 모든 것은 분명히 우리에게 진짜라는 사실입니다. 누군가의 코드 속에 살고 있다고 해도 그 안에서 웃고 사랑하고 고민하며 진심으로 살아가는 것만큼은 결코 가짜가 아니니까요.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나요? 만약 정말 우리가 시뮬레이션이라면 그 조작자가 나를 조금 더 잘되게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저도 가끔 그런 바람을 품습니다. 성공과 건강과 행복.
나의 조작자가 옵션만 살짝 손봐주면 정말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이죠. 하지만 혹시 지금 삶이 너무 버벅이고 힘들어 보여도 그건 단순히 렉이 걸린 순간일 수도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게임도 가끔 끊겼다가 갑자기 퍽 하고 잘 풀리는 순간이 오기 마련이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믿습니다. 이 세계가 시뮬레이션이든 아니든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계속 플레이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이야기를 완성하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선택하고 행동하는 순간들이니까요. 혹시라도 힘들고 막막할 때는 조작자가 잠깐 화장실 간 거라고 농담처럼 웃어 넘기면서 조금만 더 이곳에서 버티십시오. 언젠가는 우리 인생도 고해상도로 더 멋지게 렌더링 될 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 지금까지 시뮬레이션 가설의 미스터리와 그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습니다. 내면에 숨겨진 우주를 함께 탐험해보세요. 내 안의 우주 채널에서 앞으로도 더 재밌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